저 뭔가 보입니다. 자, 2주차장, 저 주차장이네요. 안녕하세요. 송드림 채널입니다. 이곳은 미국 CNN에서 극찬하고 프랑스 미슐랭 가이드에서 별 3개 만점을 준 진안 마이산입니다. 함께 가보시죠. 여기는 제1주차장이고요. 제4주차장까지 있네요. 입구부터 여기는 또 단풍이, 와, 단풍이 빨갛게 막 불이 타네요. 와, 아름답습니다. 아, 아름답네. 오늘은 11월 19일입니다. 마이산은 사계절 다 아름답지만 특히 가을도 멋지네요.
Song's Dream.
남부 주차장에서 약 10분 정도 올라오면 여기 호수가 보이는데요. 여기가 탑영제라고 합니다. 이 호수를 만들 때는 마이산이 두 봉이 보이도록 음영이 되고 반영이 되도록 호수에 비치도록 만들려고 했으나 현재 마이산 봉우리만 비친다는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오리배도 보이고 저 산도 암벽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는 곳입니다. 단풍도 왼쪽에 보니까 아직도 빨갛게 물들어 있습니다. 햇빛에 비친 늦가을 단풍은 더욱 매력적입니다. 이 단풍도 너무 예쁘네요. 마이산 탑사 오는 길은 크게 두 가지 길이 있는데요. 북부 주차장과 남부 주차장 두 가지로 나뉩니다. 마이산 탑사를 관광하시고 은수사까지 가보시는 분들은 이쪽 남부 주차장 1주차장부터 3주차장, 또 4주차장 이쪽을 이용하시면 평탄한 길을 걸어 쉽게 올 수 있습니다. 북부 주차장 쪽을 이용하시는 분은 특히 암마이봉을 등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쪽이 더 좋다고 합니다. 등반은 숫마이봉은 너무 뾰족하게 생겨서 등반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남부 주차장에서 약 30분 정도만 평탄한 길을 걸어 올라오시면 마이산 탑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서서히 마이산 봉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 나무 사이로 뭔가가 우뚝 솟아 있습니다. 화장실도 보이고요. 이제 드디어 입구까지 왔습니다. 매표소가 나옵니다. 여기는 성인은 3,000원, 중고등학생은 2,000원, 초등학생은 1,000원이라고 하는데요. 드디어 입장권을 끊었습니다. 말에 두 귀를 닮았다는 마이산을 왔습니다. 뒤쪽으로 보이시죠? 멋지니. 자, 그럼 진짜 말에 두 귀를 닮은 마이산인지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바위에 벌집 모양으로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데 이를 타포니라고 합니다. 타포니는 풍화작용으로 암석 측면에 동굴 형태의 구멍이 생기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곳은 전 세계적으로 타포니 지형이 가장 발달한 곳입니다. 여기는 마이산 탑사는 암마이봉 아래에 수직 절벽 아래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기 깎아지듯 저런 절벽에 능소화 한 그루가 지금 저렇게 뻗어 올라가고 있고요. 옆에는 빨간 빛이 나는 것은 아마 담쟁이인 것 같습니다. 옛날에 양반들만 보려고 양반집에만 몰래 심었다고 합니다. 능소화가 저 위에까지, 타포니 구멍까지 올라가 있네요. 예, 탑사 안으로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이갑용 처사님께서 25세에 입산하여 98세에 돌아가실 때까지 108개 돌탑을 쌓았다고 합니다. 그 중에 현재 80여 기가 이렇게 우리를 맞이하네요. 주요 돌탑에는 천지탑, 오방탑, 약사탑, 월광탑, 일광탑 등이 있는데요. 이 중에 천지탑이 마이산에서 가장 기가 강한 곳에 세워졌다고 하네요. 하늘과 땅, 낮과 밤을 뜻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곳의 수많은 돌탑 군락은 자연의 신비로움과 인간의 염원이 만나 이루어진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서 마이산의 전체 모습을 보기 위해 은수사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이산 탑사 방문객은 엄청 많지만 대부분 은수사까지 가는 사람은 얼마 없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은수사로 가보겠습니다. 거기에는 큰 북이 있는데요. 세 번 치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자, 이 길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탑사에서 은수사까지는 오르막길인데요. 0.6km입니다. 이곳에서 남부주차장까지는 약 1.9km입니다. 북부주차장까지는 여기서 1km 정도가 되는데요.
그쪽이 올라오기는 더 힘들다고 합니다. 어린 아이들과 연세 드신 분들, 이 가족끼리 오실 때는 이 남부 주차장을, 여기가 은수 주차장, 북부 주차장, 아웃하는 곳. 돌아 내려올 때 티켓을 보여주세요. 은수사 가는 길. 여기 입구에 화장실도 보이고, 저기 뒤에 사람 얼굴 모습에 숫마이봉도 보입니다.
1년 내내 생을 바쳐 제사 지내도 그 공덕은 진정
암마이봉과 숫마이봉 사이에 아늑하게 자리 잡은 은수사입니다. 북이 정면에 보이죠? 저 큰 북을 세 번 치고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다음번 소리를 지닌 것만
이곳 은수사에는 청실배나무 천년기념물이 있다고 합니다.
내가 화생을 하면
그리고 마이산에는 줄사철나무 군락이 천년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내가 언행을 하면
은수사에 오면 마이봉을 더욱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북치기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좋은 마음으로 가볍게 세 번 울리세요. 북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곳 은수사는 이성계가 왕조의 꿈을 꾸며 백일 기도를 드린 곳이라고 전해집니다.
하기되 내가 이루기를 바라지 말라. 내가 이루고자 하면 의리를 다하게 되나니.
기도 중에 마신 샘물이 은같이 맑아 은수사라 불렀다고 전해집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친절로서 사김을 깊게 하라.
샘물 옆에는
님과 나의 존재도 해결할 때에 거기서 나는 진리를 배웠노라.
기도를 마친 증표로 심은 실배나무가 있는데요. 이게 천년기념물 386호로 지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알았노라.
지금 현재는 늦가을이라 단풍이 다 잎이 떨어졌는데요.
이 문제의 무사란 이를 가르치려고 진진 죄인의 몸을 낮춘 부처시라고.
현재도 배가 주렁주렁 잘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은수사 뒤쪽 데크 계단으로 올라가면서 단풍을 조금 더 구경하려고 합니다. 특히 마이산은 두 봉이 있는데요. 왼쪽에, 즉 서쪽에 서마이봉이 암마이봉이고요. 오른쪽 동마이봉, 이 수마이봉입니다. 그래서 마이산을 부부산이라고도 한다죠. 원래는 유난히 날씨의 변화로 단풍이 흉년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는 11월 19일인데도 아직 단풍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 늦가을에 이런 단풍을 볼 수 있다니 너무 진짜 감사하네요. 저는 오늘 남부 주차장에 와서 주차를 하니까 거의 평지입니다. 그래서 마이산 탑사까지 오는데 뭐 실제로 바로 걸어오면 제 걸음으로는 한 20분 정도 소요되고요. 사진 찍으면 천천히 와도 한 30분 정도면 충분히 올 수 있었답니다. 천왕문 저기 북부주차장 북부주차장 가는 길이 같네. 좀 이따 시간 되면 남부주차장에서 북부주차장으로 가서 북부주차장에서 입구 올라오는 쪽으로 주변에 관광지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마이봉 등산 노선이네요. 시간이 되신 분은 한번 가봐도 좋은데 암벽이 너무 경사가 있어 그런 구간이 위험하다고 하니 안전관 장구를 확실히 챙긴 분만 다녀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남부 주차장을 향해서 내려갈 건데요. 단풍을 아쉬워 다시 보면서 데크 계단을 내려갑니다. 조금만 내려가면 은수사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마이산 탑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타병제, 또 고전에 부부 공원이 있죠.
저 앞으로 영하로 날씨도 떨어질 텐데 아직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 하나의 선물 같습니다. 오늘 선물, 이 늦가을에 멋진 선물을 받아가는 기분이네요. 너무 색깔이 참 찬란합니다. 야, 이렇게 진한 단풍이 진짜 아깝네. 데크 계단이 잘 되어 있네. 이제 은수사를 뒤로 하고 다시 마이산 탑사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남부주차장에서 올라와서 티켓팅을 해서 입장권을 가지고 와서 여기 은수사에 들리고 다시 탑사로 내려갈 때는 여기 매표소에 매표 확인을 다시 하고 가야 됩니다. 눈 내린 이 탑사도 너무 보기 좋을 것 같은데요. 저 타포니 동굴에도 눈이 쌓일까요? 괜히 궁금해지네요. 참 이국적이고 신비로운 곳입니다. 남부 주차장으로 내려간 입구입니다. 좌우로 먹거리들이 즐비합니다. 특히 눈에 띄는 명물 마이산 마늘빵이 눈에 들어오네. 마이산 명물 왕꽈배기도 있고요. 커피숍도 많이 있고 식당들도 많이 있습니다. 드디어 마이산 도립공원 안내소 입구에 있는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오후 4시 이후에 산그늘이 내리고 서서히 어두워진다고 하니 좀 일찍 와서 구경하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차장 전경이 1주차장입니다. 화장실도 보이고, 화장실은 올라가는 도중에 계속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북부 주차장으로 이동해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저기 앞쪽에 마이산이 보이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두 기가 뚜렷합니다. 화장실도 있고. 이곳 북부 주차장에서 조금 올라오시면 가위박물관이 있습니다.
이곳은 세계 유일의 가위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1층에는 가위의 변천사와 세계의 다양한 가위들을 볼 수 있고 진안에서 출토된 수천리 가위까지 실물로 관람할 수 있어요.
2층에도 있네요.
2층에는 특수 가위와 일상에서 사용하는 가위들 그리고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이곳은 무료 관람입니다.
Song's Dream.
여기에 주차하시고 앞마이산 등반하실 분은 이쪽에서 올라오시면 제일 가깝습니다. 마이산 답사 1.2km. 그러나 이쪽 코스는 조금 오르막길이 조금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랑 가족이 오기는 조금 힘든 코스라고 하는데요. 지금 저쪽에 보면 숫마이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산 콘도도 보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데크 계단길로 올라가면 되나 봅니다. 이쪽에는 10월, 11월 초쯤에 오면 단풍이 엄청 좋았을 것 같은데요. 이쪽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내려오고 있네요. 지금 현재 남아있는 단풍도 예쁘네요. 야, 여기는 단풍 터널이었는데 보니까 좀 늦게 왔네요. 그러나 늦은 가을, 이걸 안 보고 가면 너무 겨울이 길어질 것 같다. 예, 들렀습니다. 야, 이 마이봉을 바로 눈앞에 두고 이렇게 걸어 올라가니 더욱 힘이 납니다. 야, 여기는 진짜 등산 좋아하는 분이 엄청 좋아하겠네. 이런 볼거리가 많으니 이 뭐 힘이 들지 않을 것 같네요. 아, 이제 저 앞에 올라가면 저쪽에 아마 은수사로 가는 입구인 것 같은데요. 아, 맞네. 아까 공사하던 그 은수사 입구네요. 아, 북부 주차장에서 와도 뭐 얼마 안 걸리네요. 북부 주차장 그 아래쪽에 초입에서 주차를 하고 정상적으로 오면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이 계단이 이제 좀 많다 보니까 오르막 계단 때문에 힘든다, 그런 말씀인 것 같네요. 꿀팁은 그 가장 가까이 올라오려면 저 가위 박물관까지 와서 가위 박물관에 주차하시고 그래 올라오시면 거리가 얼마 안 되네요. 아, 이게 꿀팁이네요. 야, 이 북부 주차장 쪽에서 이래 올라오면 단풍 터널도 볼 수 있었네요. 와, 여기가 진짜 대박이네요. 와, 자, 대단합니다. 아, 여기 사양재 위쪽에 사양재 끝부분에 이렇게 아름다운 진짜 와, 아, 대박입니다. 아, 여기 지금 제대보네. 아, 대박. 저 사양재 분수가 뿜고 있네요. 분수가. 사양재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아, 저기 보이네요. 왼쪽이 순마이산, 오른쪽이 암마이산.
여기서 저수지에 비친 두 개의 마이봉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분수가 힘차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 연인의 길이 여기서 좀 가깝다 하니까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인의 길 단풍터널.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군. 아, 이쪽에 단풍터널이 있었구나. 아, 가을에 오시면 이 단풍터널 길을 꼭 가보시면 좋겠네요. 아, 여기 이쪽으로 가는 길이네.
북부에서 마이 열차를 이용할 수 있어요. 탑사, 은수사 등 주요 명소를 손쉽게 이동할 수 있답니다. 도보로는 1시간 코스를 열차를 이용하면 약 8분 만에 오를 수 있다고 해요.
연인의 길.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지?
카트레이싱을 즐길 수 있는 카트장도 있었어요.
마이 전기차, 마이 열차가 12인승이네. 이곳이 단풍 터널 따라 올라오면 연인의 길, 연인들이 발전해가는 모습들을 이렇게 조형으로 묘사를 했는 것 같네요. 이렇게 그네도 타고 포옹도 하고 이제 둘이 뽀뽀를 하고 있네요. 이제 키스까지 하고 나중에 결혼하겠죠. 북부 주차장에서 이 마이 열차를 타고 왕복 5,000원이라고 하는데요. 편도는 3,000원. 이 길은 걸어오면 진짜 힘들겠네요. 자, 이 정도 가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돼서 진짜 숲이 울창하네. 이거 단풍나무가 끝이 없는데, 조금만 더 일찍 왔으면 아쉬움이 남네요. 그러나 이제 발길을 돌려야겠네요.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